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말씀을 하시지 그랬어요. 저희랑.
마시기 싫다고.
저희랑 그렇게 마시기 싫으면.
저 설레었어요. 잠 못 잤습니다. <laughs>
어제 연락 하나 없었잖아요.
제가 뒤늦게 보내신 거 아시죠, 공파님?
심지어 단답인 것 봐. 누나 우리는 막 연락하고 왜 싫은가 보지 약속 잡아놓고 이렇게 티는 방금 판데 히키가 이러니까 두 시간 후에 아 미안 다른 방인 줄. 형, 형 아구이뽀 이제 또 픽셀이야.
나 됐어.
어.
야, 갑자기 공기가 이거 갑자기 이상해지는데 이거?
여기 여기 한 명 이상한데?
저 모래사장이거든요?
아 모래 쪽이구나.
네, 저 모래, 놀이터에서 모래놀이 하고 있어요.
거기 좋지.
아 저희는 도트 쪽이라
아, 도트
그러게.
반갑네요.
쪽이시군요. 도트 쪽 좋죠.
어 괜찮죠? 나쁘지 않죠.
네, 제가 아구이뽀한테 여러 가지 옛날에 이야기했는데 어, 둘 중 하나 잘 생각했는데 거기 가셨네요? 어, 내가 제 고민이 있길래 내가 제 그 해줬거든.
<laughs>
근데 그 그럴 수 있죠. 근데 다 소면이냐?
아니 이거.
아니 뭐, 아니 뭐 저렇게 많아 근데?
아유, 그 정도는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말했잖아 이거. 시켰는데.
나 오늘 되게 기대했는데?
<laughs>
나 오늘 되게 기대했단 말이야, 얘들아.
어.
진짜 쟤 진짜 기대했나봐.
나 한첩밥상이야.
나 이씨야 진짜 기대했나봐 쟤. 지금 저희 드레스 코드가 green and red였잖아요.
네, 잠깐만, 잠깐만. 여기에 스파이가 있습니다.
네.
아, 이 누나 또 빌드업이네.
여러분,
아,
자, 어, 아,
저 못 믿어요?
아, 역시, 역시 아구이뽀야.
일어서세요.
야!
와, 이 누나 진짜 이갈았네.
야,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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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내가 너희 썸네일 책임져, 얘들아! <laughs>
예! 그냥 왠지 초록색 옷이 없을 것 같았어요, 그냥.
어, 어, 정확해. 나 초록색이 없어.
그래서 제가 일부러 입고 온 건 저도 원래 빨간색 입고 올로 했어요.
내가 왜 초록색을 싫어하냐면 투명해져. <laughs> 여기가 크로마키
<laughs>
어?
마냥 투명해져.
왜? 아, 아, 아.
어, 이 크로마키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투명해진다는 게 뭐? 아, 크로마키 때문에 형 찌가 보인다는 줄 알았네.
아,
거기가 붙어가지고.
나 방금 성희롱 당한 거야?
나 뭔 소린가 했어. 여기가 투명해진다니까.
갑자기 내 저통을 건드리네 얘?
조심스럽게 넣어.
야무지게 먹어야.
<laughs> 이거 뭐야? 야, 왈도쿤 있으니까 재밌다, 쟤.
어, 저 형, 저 형이 십인싸인데 불려다니지만 않았던 거야. 저게 맛있는 거야, 저게? 저게 맛있는 거예요, 님들? 스크류바 넣어 먹는 거? 처음 봤는데, 진짜.
이 스크류바 녹으면서 이게 되게 맛있어. 이거 젓는 것도 이 스크류바로 하면 되고.
오. 응.
<laughs> 음, 이거 어쩔 수 없었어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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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좀 할까?
아니, 저희 첫 잔 같이 마셔야죠.
이거 어쩔 수 없었어요. 넘쳤잖아요.
아이씨.
진짜 매너 개똥이시구만.
일단 갑시다.
아구이뽀가 이번 모임 주최자니까 한마디 해주세요.
아, 그럴까, 이지랄?
자, 제가 그러면 건배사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자, 자, 우리의 번영을 위해서, 자,
예.
회사.
이
샌드박스 화이팅! 샌드박스 화이팅!
난
샌드박스 화이팅! 건배!
오케이, 진우, 진우님 화이팅!
도티님 화이팅! <laughs>
도쿤 씨가 매번 저희랑 모이면은 뭐 하는 얘기들 있잖아요. 막, 아, 안 불러준다. 우리끼리는 또 놀 때 많고 합방에 왈도쿤을 불러준 적은 많이 없다. 외롭다. 뭐. 근데 여기서 먼저 탈주한 사람 누구예요, 아구이뽀 씨?
아, 그냥 왈도쿤이지.
그때는 그땐 몰랐어요.
와.
저는 쭉 잘 나갈 줄 알았답니다. 근데 이게 코로나가 터지고 이 정말 떨어지는 겁니다.
<laughs>
가지고 있었을 땐 몰랐는데 놓아줄 때 깨닫습니다. 그게 여러분들이에요.
방금 딱 말해주는 거예요, 이게. 주식 왈도쿤처럼 하지 마세요. 공파처럼 하세요. 저 아구이뽀 코인 한 번도 버린 적 없습니다.
나도 안 버렸습니다.
언젠가는 떡상할 줄 알았습니다.
근데 나 내가 집에서 생활할 때 내가 다 벗고 있는단 말이야. 잘 때는 특히나 뭘 걸치고 있으면 잠을 못 자. 심지어 이제 위아래 이제 뭐야 속옷도 그냥 자연인 그 자체.
나도 없어. 다 벗어.
근데 이제 여기에서 내가 어, 투수랑 얘기를 하다가 누군가가 채팅방에 야 그렇게 벗고 있으면 나중에 남자친구 생겼을 때 계속 벗고 있어서 나중에는 생닭처럼 생각하면 어떡하냐고.
음.
그렇게 생각하면 어떡하냐고.
근데 누나, 내가 말해줄게. 일단 그 채팅을 친 사람 둘 중에 하나야. 를 한 번도 못 해본 아다 새끼거나 아니면은 잘 모르는 뭐 남 여자이거나. 누나랑 나이대가 비슷한 사람이 벗은 여자가 옆에 있으면은 생닭이라 보겠어?
넌 어떻게 생각해, 도쿤아?
도쿤 형은
나, 나 술, 술 마실까?
<laughs>
나에겐 너무 어, 나, 나에겐 너무 어려운 이야기야, 얘들아.
아니 형이 말해보라니까?
도저히.
일요일 낮에 일어났어요.
네.
딱 햇빛 딱 들어오고 날씨 좋아.
아, 너무 좋지.
근데 아구이뽀가 딱 고개를 돌렸더니 아구이뽀가 다 벗고 침대에 딱 이렇게 누워있어.
에이, 씨발, 뭐야!
어?
<laughs> 그거는 생닭인가 아니면은 생닭인가 꼴리는가?
어?
라고 해야 되나?
아구이뽀가, 아구이뽀가
음, 그걸 생닭이라 생각하는 건 진짜 아다지.
음, 그런 적이 없어서.
음, 정말 거기에 <laughs> 문제가 있어서 진짜 처음에 막 아침에 일어나면 어쨌든 다 반응하잖아요, 아직까지. 그죠? 한 그게 근데 님들 될 정도로.
어디 쳐다보냐고. 어디 쳐다보냐고.
왈도쿤의 왈도쿤은 그렇지 않은데?
<laughs>
라고 말하는데?
아니 왈도쿤 매운맛 출신이잖아.
<laughs> 왈도쿤의 왈도쿤! 이 녀석 대답이 없는데?
아니 내가 덕훈 형 처음 봤을 때는 술 한잔하고 얘기해야 돼.
난 공파 그걸로 알았는데.
형 언제 나 처음 봤어?
아, 투보로 알았다. 맞다.
음.
아, 말해도 되나?
아 상관없어.
아, 아 투보로 알았어.
아니 투보가 왜?
어. 아, 지금은, 어, 지금은 잘하고 있으니까.
투보도 지금 방송 중이야. 왜?
아, 근데 잠깐.
그치?
내 약간 좀 씹선비 기질이. 아, 공파랑 그냥 일면식 할 때, 아, 야, 이거 그거다.
처음 만났을 때.
일단 술 한잔 합시다.
그, 아, 아, 내가 그래도 한잔하고 말해본다고 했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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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미안하다.
아, 씨발. 나 짠!
갑자기, 야, 그거 알지? 기억의 궁정을 돌아다니다가 마지막으로 도착한 곳이 그 사건이었어.
어, 어. 나 그, 나 그래서 말 아끼고 있었거든.
아, 아니야, 아니야. 내가 괜찮아. 지금은 다 지나간 일이니까.
그럼, 그럼, 그럼.
음, 음, 좋은 추억이라고요?
좋은 추억이지.
<laughs> 좋은 추억이라고요?
좋은 추억. 그래, 공파에게 있어서는 좋은 콘텐츠였고 좋은 추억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있어서는 정말 다사다난했던 시기.
그때 내가 그래도 자신감이 있었거든? 나, 나는 이제 재밌는 사람이다. 좀 쓸만한 구석이 있다. 그래서 친구 신청을 보냈는데 받아줬어.
음.
나는 어우 이걸 받아주셨다니 이제 나를, 나를 조금 인정하시는 부분인가? 라고 생각을 했지만 걔나 소나 다 받아주더라고. 나는 그거는 내 자존심이 허락치를 못했어.
나
그래서 다시 끊었어. 친구를.
지각.
<laughs>
일단 미친년인 거 다들 인정? 오케이. 까리 일단 미친년인 거 인정. 오피셜 쪽으로 우리가 처음 만났던 거는 그때가 맞긴 하거든요. 근데 그 전에 한 번 했어.
어, 오피셜이지.
누나가 기억을 못하는 거야. 이건 진짜 정말 누나가.
너 주워? 똑바로 해, 너.
아니 그 한 번 했어가 주어가 씨발 내가 캐나다에 있고 한국에 있는데 누가 그렇게 이해해. 내가 무슨 씨발 고추가 거의 한 오백 킬로미터야?
<laughs>
오백 킬로미터면은 야, 야 거의 우주
미친놈인가? 주어를 붙이래 갑자기.
주워 똑바로 해.
정거장 거리 아니냐? 아, 근데 이뽀가 치고 빠지는 타이밍 얘가 잘 알아.
크, 맞지.
아, 밀당 잘하지. <laughs>
음
아, 얘가 좀 병신짓을 또 과하게 할 때쯤에 얘가 나 좀 병신인가 하면서 빼.
어?
난 진짜 인정해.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아, 칭찬이야 진짜.
진짜로
이건 스트리머나 비제이 유튜버들에게 병신이라는 인증은 예, 내가 인정한 병신 새끼다.
극찬이지.
아, 칭찬이에요 진짜.
진짜로요 진짜로.
이뽀야 진짜 칭찬이야 이거.
미친 새끼예요 그냥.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 알았어, 알았으니까 그, 그만 칭찬해도 될 것 같아.
음
그 칭찬?
그래 이 병.
이런 개또라이 새끼.
아, 그러지. 아,
어?
이런 미친 씨발놈의 새끼.
어라?
뭔가 답답함 또는 고민, 시청자들한테 말하지 못했던 거라던가.
분위기를 살리기 위해서.
요즘에 말이야. 내가 너무 마려워.
너 짠할까?
<laughs> 짠할까?
짠할 짠할까?
짠할까?
잠시만.
짠할까? <laughs> 저 저러는데.
아, 형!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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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잠깐만.
형! 왈도쿤!
야, 공파야, 나 너무 당황했어.
아니 그냥 주변에서 그냥 이제 또 연말이고 그러니까 또 이제 적적하잖아.
그치, 연말이니까.
그러다 보면은 뭐 뽀뽀 생각도 나고 이제 이 생각도 나고 생각도 나는 거 아니겠어.
그럼 와. 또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님들, 어떤 느낌이냐면은 이뽀 누나랑 덕훈이 형이랑 우리의 차이가 뭔 줄 알아?
모르겠다.
덕훈이 형이랑 나한테는 약간 상상의 유니콘.
모르겠다.
이 누나는 약간 어제 먹은 치킨 느낌이랄까?
음, 맞지, 맞지.
생각이 나는 거지 계속. 어?